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만난 곳은 레치콘돌이었어요. 레치콘돌은 숨는다 하면 되죠. 자, 여기서도 상인이 혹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상인은 어디서나 출몰을 해요. 그래서 상인이 있다면 상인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인이 있다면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아이템을 챙기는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거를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여기는 제일 쉬운 곳이라서 전투가 걸릴 가능성은 없어요.
何かいる。
전투는 안 걸립니다. 전투 안 걸리니까 걱정 말고.
何かいる。
자, 넘어가요. 여기서 감수성이 높다면 요정들의 다가와를 볼 수 있는데 지금 감수성 같은 건 전혀 높지 않기 때문에 네, 여기 들어가서 상자만 열겠습니다. 엘프 어차피 못 봐.
これが有名なエルフの老木ね。
엘프를 보려면은 감수성이 이백이 돼야 돼요.
何か いる。
자, 아무튼 여기서 골드를 얻고 나와서 자, 버나자드 잡으면 현상금 있어요. 아, 버나자드한테 지면 이것도 망신인데 이거 어떡하지? 세이브도 안 해놔서 저 이거 실패 많이 했거든요. 실패 많이 하면 지금 하는 것처럼 <clears throat> 영상을 새로 찍어야 돼. 영상을 새로 찍지 않을 수가 없어요.
こ んばんは。こんな弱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ぞ。
무시해버려요. 자, 직무유기하는 놈 따위 무시해버리고, 자, 저쪽에 상자 두 개 있고 저것도 골드가 어느 정도 되니까 어, 저것도 먹어주는 게 중요하죠. 자, 가자. 그 다음에 아직 우리가 남부 폭포지대를 아직 안 했어요.
何かいる。
거기에도 상자가 있고 거기에도 먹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현상범 잡아야죠.
あら、何かいるわ。
어, 바로 걸렸어. 잠깐만, 상자 열기 전이었는데.
え？
자, 버나자드 나왔습니다. 얘 이겨야 돼요.
ものは相談だ。
거절하고 거절하고 이겨야
尋ね者。
しゃらくせえ。
됩니다.
返り討ちにしてやるわ。
자, 보시면 전사평가 백오십오라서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우리는 마법이 있고, 그리고 어, 저 친구 우리가 전투기술이 그래도 칠십 이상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어요. 오십구 데미지 피했죠. 오십팔 데미지 피했어요. 육십사 데미지 맞았어요. 오십오. 두 대, 두 대 더 맞으면 죽어요. 오십 피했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역시 제 계산이 정확했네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네, 이겼습니다.
何かいる。
자, 숨어요. 자, 우유랑 돈 얻어주고 나옵니다. 자, 이제 캠프 한번 쳐서 체력 회복을 좀 하고, 네, 됐어요. 왜냐면 상인한테 한 방에 죽으면 안 되니까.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상인을, 상인 대박을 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상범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현상금을 얻을 수 있어요. 그걸로 또 요, 이제 칠월이구나 벌써. 칠, 팔, 구, 삼, 삼, 삼 개월 남았어. 이제 남은 게 고작 삼 개월이야. 자, 칠, 팔, 구 동안 어, 격투술 완벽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법 올려야 되고, 할 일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골드가. 이 열 살 무투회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이놈의 골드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이놈의 골드 때문에. 골드 관리를 어떻게든 해야만 열 살 무투회를 할 수 있는 거죠. 뭐 제일 좋은 거는 에디트의 권을 사용하는 건데 <clears throat> 에디트의 권을 사용할 거면 게임을 왜 합니까? 우리는 게임을 파고들어서 이 게임의 허점을 알아내고 그거를 분석한 끝에 결국, 결국 공략을 성공해내야 이 게임과의 승부에서 이기는 거죠. 저는 지금 승리를 보고 있어요. 버나자드를 잡을 정도면 조금만 더 연습하면 카스티오도 잡을 수 있다는 거야.
あ、誰、
こんばんは。 こんな夜歩きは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ぞ。
아, 아니 아니야. 카스티오를 잡을 수 있다는 건 다시 말해서 메슬 할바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그 다음에 아직 페이가 안 찾아왔죠. 페이 이벤트를 아직 못 봤죠. 이번에 번 돈으로 마법 좀 배워서 페이 이벤트를 좀 봐야겠네요. 아, 상인 한 번만 걸려라. 진짜 농담 아니야. 한 번만 걸려라. 한 번만.
誰、
おい、あんまり白こいつは まい。
아, 나무꾼 싫어. 사냥꾼인지 나무꾼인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상인 한 번만 걸리지. 상인님의 그 은혜로운 모습 한 번만 보여주시지. 상인 제발. <clears throat> 제발 한 번만. 상인 한 번만 나와주세요. 상인. 상인.
あ、誰か。
어, 왔나?
まあ、こんばんは。
아이씨, 아줌마 말고.
まあ、お高く止まっちゃってさ。
아, 끝났어.
旦那様。
자, 버나자드 물리친 돈을 받았죠.
あんなお大 したもんじゃて。
오백 골드입니다. 뭐 많진 않아요. 어, 버나자드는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많진 않습니다.
ありがとうお父さ ん。大切に使うわ。
雑 貨屋で すよ。
자, 쓸모없는 거 팔아. 여러분 가죽 갑옷 입고 싸울 거 아니죠? 가죽 갑옷 팔아버려요.
それはこの、ありがとう。
고대 우유 팔아버려.
それはこの、ありがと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이지 다른 게 아니니까. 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입니다. 좋아요. 돈 천삼백육십이 골드인데 요걸 이용해서 자, 전투기술하고 어, 이런 걸 다 올려야겠죠. 일단은 저는 저라면 어, 단련시킨다 해서 격투술 사십, 그 다음에 마법 이렇게 되면 천이백인데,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돈이 좀 모자라. 이걸로 어, 도전은 무리야. 일단은 돈이 모자라더라도 마법 배울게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 이 선택이 좋은 선택이어야 되는데.
戦 いはより精進し、これで
では、魔法の修行に入では、では、魔法の修 行に入で、お金が。
구, 십, 칠, 십. 좋아. 좋아.
う。 お姉さん、魔法を一生懸命勉強し。
페이 왔다.
なんだか 頭がスーッとしてきた わ。
마법 기술 올려줬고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팔월이에요. 두 달 남았어. 두 달 남았어. 무투대회 우승까지 두 달. 자, 여전히 전투기술 부족하죠. 그 다음에 마법도 아직 꽉 차지 않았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돈을 벌 수 있을 만큼은 벌어야 돼. 지금 돈을 못 벌면 안 돼요. 왜냐면 요번 달 팔월이죠. 팔월 달에 다 벌고 구월 달에 모자란 걸 익혀야 된단 말이에요. 아, 지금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고 돈이 정말 없네요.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어, 첫 번째는 전투를 통해서 돈을 번다. 즉 다시 말하면 서부 사막지대를 가서 서부 사막지대를 가서 체력을 얻고 마왕을 만나서 그 다음에 어, 인과를 올리는 한이 있더라도 어, 그 뭐냐 해골들을 잡는 걸 전 추천드려요. 해골이 돈을 제일 많이 주거든요. 게다가 지금 마법이 있기 때문에 해골을 못 잡을 건 아닙니다. 그래서 서부 사막지대는 그렇게 하면 되고, 혹시 자신이 있으시다면 지금 사막지대 다음에는 현상범을 잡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武者修行の行き先は どこにし、はい。
그래서 서부를 한번 보내고 남부를 보내.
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 にしますか？はい。
그 다음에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여기서 돈을 벌어올 거라는 걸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법을 한번 배워줄게요.
はい、いいんですか？武器も防具も装備しないで。
그러니까 최소 마법, 최소 돈을 한 칠팔백 골드는 벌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이번 우리 원정에서 서부 사막지대, 그 다음에 남부 폭포지대 원정에서 우리의 목표는 팔백 골드 이상을 벌어오는 겁니다. 당연히 상인 대박도 노려야겠죠.
お嬢さんこんにちは。お使い。まったくこの頃の若い女とき たら。
상인 대박은 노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대로만 따라오세요. 일단은 마왕을 만나고 마왕까지 최대한 빨리 간 다음에 거기서 최대한 걔네를 잡아줘.
何かいる。
해골을 잡아줘. 해골이랑 일단 싸워봐야 돼. 싸워서 지면 할 수 없고 이기면은 돈 버는 거죠. 그래서 두 마리 정도만 잡아도 팔백 골드, 세 마리 정도 잡으면 팔백 골드 벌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남은 시간은 상, 상인 대박을 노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어, 해골이랑 싸워서 이기는데, 해골이랑 싸워서 이기는데 그게 없다. 그 뭐라고 할까, 손해가 거의 없다면 해골만 잡는 게 제일 좋죠. 네, 인과 때문에 이게 뭐 상인 덮쳐도 인과는 오르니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번 돈으로 인과 낮추면 돼요. 자, 일단 여기 쉬어요. 자, 이번에는 뭘 받는다고요? 이번엔 체력을 받습니다.
よし、その代わりお前の 信仰。
됐어요. 이백십팔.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何かいる。
자, 이, 싸워봐요. 전사평가 이백팔인데 내 데미지는 삼십사, 육십사. 아, 못 이기네. 아, 못 이기는구나. 아, 망했어, 망했어.
女の子は軽くて助かるよ。
우리 망했어. <laughs> 아직 무리였어. 아, 잠깐만. 해골도 못 이기는데 그러면 이번 현상범도 이길 수가 없잖아. 해골도 못 이기면서. 이거 열어. 이거 여는 게 답이다. 아, 삼백 골드. 이, 이거라도 얻은 게 어디야?
何かいる。
일단 싸워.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납치범은 삼십 골드. 아, 돈이 안 돼. 아, 납치범, 아, 패치피쉬라도 잡아야 되나? 그게 답인가? 좋아요. 여러분, 이 방법을 좀 바꾸겠습니다. 패치피쉬를 먼저 잡아보죠. 아니, 숨어. 예, 어차피 삼십 골드밖에 안 주나. 삼십 골드 갖고 어, 어디다 써. 아, 나 돈 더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상인 잡지 않으면 돈이 안 생길 텐데. 좋아요. 일단은 삼십 골드라도 한 이십 명 잡, 이십 마리 잡을까? 아니, 아니야. 그거는 좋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 일단 싸워, 싸워, 싸워. 돈 줘, 돈 줘.
なんとやら。
어, 백삼십칠 골드 좋네. 납치범 잡아, 납치범. 납치범 잡아. 일단 납치범 좀 만나자. 납치범 잡아서 팔백 골드 만들고 그 다음에 패치피쉬 좀 잡읍시다. 아니면 현상범 잡아보든가. 어, 피시맨이네. 피시맨도 칠십팔 골드 됐네요. 골드는 얻을 수 있겠네. 자, 이쪽으로 와서요. 이쪽으로 와서 현상범 있는 쪽에서 좀 노세요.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아이들이 돈을 주기 때문에. 네, 여기서 좀 노셔야 돼요. 예, 바로 패치피쉬. 이 친구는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왜냐, 쟤네들이 칠흑의 비늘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줘요. 근데 그 칠흑의 비늘이라는 아이템이 방어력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잡아야 돼요. 어, 안 죽었네. 네, 칠흑의 비늘을 얻죠. 방어가 삼이 오릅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저 상자를 열다가 만날 수가 있어요. 그 현상범을 만날 수 있으니까 일단 이쪽에서 좀 개기다가 마지막 날 먹으러 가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십구 일 날. 그 다음에 마나가 많이 떨어지면 당연히 <clears throat> 피시맨이랑도 싸워. 네, 인어의 눈물도 얻고요. 저거 팔면 돈 돼. 팔면 돈 돼요. 저 인어의 눈물은 나중에 바닷가에 가면 이벤트가 있어요. 근데 그 이벤트 봐서 뭐합니까? 지금, <laughs> 지금 바닷가 갈 시간적 여유도 없죠. 어, 좋아요. 패치피쉬가 걸리기를 여기서 가만히 기다립니다. 이 노가다 해야 돼. 나 걸렸다. 어, 칠흑의 비늘은 주지 않았네요. 칠흑의 비늘을 얻으면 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우세해지겠죠. <clears throat> 유리해지겠죠. 자, 지금 쉰 거는 만화 회복입니다. 싸운다. 네, 칠흑의 비늘을 얻어야 돼요. 그 다음에 십구 일 되는 날 올라갈 거야. 십구 일까지는 여기서 패시, 패치피쉬를 잡으면서 골드도 얻고 그 다음에 칠흑의 비늘도 얻는 일 타 쌍피 노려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잘 나와서 여기 있었는데. 자, 계속 기다려요.
자, 저는 밤에만 잡니다. 왜냐면 낮에 자면은 하루가 지나가 버리니까. 밤에, 밤이 끝날 때쯤, 밤이 끝날 때쯤 살짝 자주는 게 좋죠. 그게 다 노하우예요.
何かいる。
패치피시. 아하, 뭐야 이게. 돈도 안 주고 시력의 비늘도 안 주고 이게 뭐 하자는 스토리야. 자, 이제 올라갈 때가 됐죠? 십구 일 올라가요. 십구 일이면 올라가.
何かいる。
자, 숨어. 아메바랑 안 싸워. 요정의 꿀 얻었고 패치피시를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쟤 못 이길 것 같은데. 싸워볼까? 싸워보자.
何かいる。
싸워보자, 싸워보자. 싸워보자.
あら、え？私は面倒は嫌いなのよ。
좋아, 바니스타 거절하고요.
だ、ふん、バカね。死んでから後悔するといいわ。
싸워봐야지. 육십육, 사십일. 이길려나? 아, 졌어. 아깝네.
女の。
아깝네요.
では、魔法の修行に励みましょうか。
자, 마법 배우고요. 구에 오.
あなたはもう。
あ、わ なんよく日々、部の。
다음부터 중급 레벨.
なんだか体が軽くな ったみたい。
좋습니다. 자, 지금 돈이 없어요. <laughs> 큰일 났어.
ありがと う、お父さん。
돈이 없어.
旦那様、お嬢様の健康管理は どその方針だと。
일단 어, 무리하지 않는다로 바꿔.
は、かしこまりまし た。
자, 이제 마지막 주인데, 마지막 주인데 돈이 없어.
来月 か らそういたします。
마지막 주인데 돈이 없어요. 일단은 잡화점가.
はい、ここは雑貨屋 ですよ。
쓸모없는 것을 판다. 인어의 눈물 팔아.
それなら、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돈 좀 생겼죠?
それなら、はい、ありがと うご ざい。
요정의 꿀 팔아. 시력의 비늘을 안 팔아요. 시력의 비늘을 파는 거는 어리석은 짓이야. 자, 골드가 어느 정도 생겼는데, 음, 야, 이거 애매하다. 이, 이걸로, 어, 이걸로 격, 우승은 좀 애매한데? 돈도 필요해. 마법도 약해, 아직. 어, 근데 지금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야 돼요. 어, 여기서 더 무리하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더는 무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생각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걸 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최선. 제가 생각하는 최선은 일단 단련시킨다. 격투술, 무사수행, 남부폭포지대, 그리고 단련시킨다, 마법.
はい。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か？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
이게 제가 상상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スケ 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いいんですか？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어쨌든 튼튼하게로 바꿔요.
武器、旦那様、お嬢様のその方針 だと、は、かしこまりました。
자, 이게 최선이에요.
来月からそういたします。
격투술, 그리고 무사수행 남부폭포지대, 그리고
はい。スケジュールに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し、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마법.
はい、いいんです か？
이게 핵심이에요.
武器も防具もそう。
戦いはより精進した者が勝つ。
자, 전투기술아 어떻게든 구십까지는 꾸역꾸역 올린 거야 지금. 방어력도 다 올라갔고.
そこの娘。
ど、どうしよう。いいでしょう。
받아들여요.
手加減はなしよ。
왜냐면 지금 마법 평가가 좀 낮아서 평가치 올리는 건 좋죠. 어, 이건 나쁘지 않네요.
勝敗は時の運。お互いに修行を怠らないことね。
이백이십구 됐어요. 자, 이제는 돈은 별로 중요치 않아. 지금 중요한 거는 패치피쉬를 얼마나 잡아서 방어력을 얼마나 올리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방어력을 올리면 올릴수록 내가 적에게 받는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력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납치범 만난다면 잡, 만나면 잡고,
何かいる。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잡아 잡아. 도망갔네요. 돈을 놔두고 도망가지. 그냥 도망가나?
何かいる。
싸워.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네, 이십구 골드. 자, 골드 얻어야 돼요. 왜냐면, 왜냐면 이번에 마법 중급 배우면 마법치는 꽉 찰 겁니다. 마법은 걱정 안 해도 돼. 자, 여기 왔죠? <clears throat> 자, 패치피, 패치피쉬 잡고 이번에 바니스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何かいる。
왜냐면 그때에 비해서, 네, 그때에 비해서, 그때 바니스타한테 졌을 때에 비해서 딸이 더 강해졌죠. 전투기술도 좀 올랐고 방어력도 조금 올랐고, 네, 그렇기 때문에 마법 능력도 좀 강해졌고요.
何かいる。
그렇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아까 물론 운빨도 좀 있었지만 아까 졌을 때 좀 아쉽게 졌죠. 이번에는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야, 어디로 가더라? 야, 이게 인어의 눈물 내나. 도망갔네. 어? 왜 못 올라가? 아, 됐네요. 여-, 여기서 올라가서 <clears throat> 네, 여기쯤 짱 박혀서 마찬가지 십구일날 바니스타와 싸웁니다. 싸워. 칠십오. 자, 돈은 모이고 있으니까 마법은 가득 찰 거예요. 마법은 가득 채울 수 있어. 문제는 뭐냐면 전투기술을 올릴 수 있는가, 그래서 무투대회에 우승할 수 있는가 하는 거야. 오십사 골드 좋아. 골드는 차곡차곡 쌓, 쌓이고 있어요. 골드는 걱정하지 않아. 좋았어. 아, 패치피씨가 나와야지. 네가 계속 나오니. 패치피씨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 위치가 안 좋은가? 여기 좀 있을까?
아, 피시맨 완전 싫어. 인어의 눈물을 주든가. 그걸로 팔아서 어, 미스릴 갑옷이나 사게. 어, 나 자야 돼, 자야 돼, 자야 돼. 걸리면 안 돼, 자야 돼. 어, 마나가 없었네요.
何かいる。
피시맨 또 피시맨. 어, 인어의 눈물 얻었네요. 좋아. 이거 팔면 돈 돼요. 자, 이번에 바니스타까지 잡으면은 잘하면, 잘하면 미스릴 갑옷 정도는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네, 한 번 더 잘게요. 마나 때문에. 아, 패치피쉬를 한 마리도 못 잡나? 아,
何かいる。
아, 왔다. 아, 사라졌어. 아, 짜증.
何かいる。
아, 다시. 좋아. <clears throat> 아, 백십이. 아, 이게 아닌데. 골드가 중요한 게 아닌데.
何かいる。
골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칠흑의 비늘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인어의 눈물 준 건 좋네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마주치자. 안 되겠다. 올라갈게요. 걸릴 거예요. 분명히 걸리게 돼 있어.
何かいる。
아니, 아니. 너 말고. 안 걸릴 리가 없어.
何 か いる。
일단 얘 싸워.
飛んで火にいるなんとやらだ。
네, 마법을 안 쓰는 이유 아시죠?
何かいる。あら。
あら、見つかっちゃったわね。
네, 걸렸습니다. 좋아.
私は面倒は嫌いなのよ。
<clears throat> 거절하고 싸워봅시다.
バカね。死んでから後悔するといいわ。
삼십팔 피했고. 자, 이제 잘 피하죠? 잘 피하죠? 왜냐면 전투기술이 있기 때문에 잘 피하는 거죠. 오십칠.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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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통안의 일격만 안 받으면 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좋았어. 쇠사슬 갑옷 얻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에게 현상금도 들어올 거기 때문에 패치피시나 한 번 더 걸려라. 가기 전에. 나니카이로. 아, 없네요. <clears throat> 자, 마법 배우고.
で は魔法の修 行に励 みましょう。
자, 마법도 거의 가득 찼어요.
では。
旦那様。
あんな。
바니스타 현상금 받았고.
お嬢様、しゅ、あ、それから旦那 様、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 届いております。
자, 그 다음에 봉급 나왔고. 어, 이거 용돈 안 줘도 돼요, 이제.
ごひゃくゴールドをお嬢様に用 意。
그 다음에 잡화점 가서 쓸모없는 거 판다.
はい、 ここは雑貨屋ですよ。それ なら、はい。
인어의 눈물 팔고요.
ありが、そ れなら、はい。
인어의 눈물 팔아요. 그 다음에 쇠사슬 갑옷도 팔아줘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それなら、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자, 삼천칠백십육 골드. 자, 봅시다. 일단은 상태를 봐주시죠. 상태를. <clears throat> 충분히 우승할 수 있는, 정말로 페이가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쉽지만, 마력이 구십사라서 데미지가 안 나오는 게 아쉽지만 충분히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성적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끊어서 갈게요.